독학 일본어 초급 일 열여덟 번째 단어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人間関係, 인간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가장 기초적인 인간관계는 가족, 가족, 가족이 되겠죠? 그럼 가족과 관련된 일본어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워서 혹시 일본인 친구네 집을 방문하게 될 때는 꼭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호칭 같은 거에 대해서 이제 살짝 보여드리겠지만 일본어는 세 개로 나눠서 내가 우리 가족 누군가를 부를 때 엄마, 아빠, 할아버지 이렇게 부를 때랑 첫 번째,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우리 가족을 남한테 소개할 때 그때가 두 번째고, 그 다음에 남의 가족을 내가 부를 때 누구상의 아버지세요? 누구상의 할아버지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거가 있어요. 그 세 개를 나눠서 구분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저도 일본에 처음 갔을 때 실수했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라서 여러분 꼭 숙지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불킥을 할 수 있다는 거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할아버지, 오지상, 오지상, 지이 장음 처리예요. 자, 오지상. 이건 예를 들어서 우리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식사하세요. 이럴 때, 그럴 때, 부를 때 쓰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쓰는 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 할아버지를 남한테 소개하고 싶어요. 그때는 이런 표현이 가능해요. 서후, 서후. 그대로 한자 그대로 조부가 돼요. 이때는 우리 할아버지, 서후. 제 할아버지예요. 私の祖父です. 私를 안 써도 돼요. 祖父です. 이래도 우리 할아버지만 되기 때문에. 자, 근데 남의 할아버지를 이제 부르고 싶어요. 박상의 할아버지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딱 길에서 마주친 거죠. 祖父ですか? 박상노 祖父ですか? 이러면 엄청난 신뢰가 돼요. 왜냐면 祖父는 겸양, 자기 쪽으로 우리 그룹을 낮추는 표현이기 때문에 남의 할아버지를 지금 낮춰버린 거예요. 굉장한 신뢰가 되겠죠? 그래서 요 구분 힘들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는 그냥 부를 때, 내가 할아버지를 부를 때, 이건 우리 할아버지. 그 다음에 다시 남의 할아버지 얘기할 때. 여러분 혼란스럽죠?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트를 박아놨다는 거. 자, 근데 여러분 오지상은 할아버지고 짧게 오지상 이러면 아저씨. 그냥 길에서 아저씨 만날 때, 여러분 남자분들 갑자기 나 아저씨한테 아저씨라고 불리면 기분이 좋나요? 그럴 리가 없죠. 근데 할아버지라고 불려지면 얼마나 기분이 슬플까요? 그쵸? 조심하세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친척 아저씨도 돼요. 그러니까 나보다 윗학렬, 나보다 윗학렬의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작은 아빠, 큰 아빠, 삼촌 이런 거 전부 다 친척 아저씨, 친척 어른은 무조건 남자면 오지상이 돼요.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호칭이 많지 않다는 거. 자, 오바상 장음 있죠? 할머니 마찬가지. 자, 우리 할머니는 소보, 소보. 조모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할머니를 말할 때만 소보가 돼요. 자, 오바상은 할머니고 오바상 이러면 아줌마가 돼요. 마찬가지예요. 아줌마라 불려도 슬픈데 오바상 할머니라 불리면 너무너무 슬프겠죠? 자, 오바상은 마찬가지로 위탁열의 어른, 친척 어른도 여자 친척이죠. 이 마찬가지로 오바상이 돼요. 뭐, 뭐 외숙모, 숙모, 작은 엄마 이런 거 전부 다, 이모, 고모 전부 다 오마, 오바상. 자, 오토상 아버지죠. 오토상. 이건 그냥 아버지 부를 때 아니면 남의 아버지를 물어볼 때. 자, 우리 아빠는 여기 있어요. 치치, 치치. 그러니까 남의 아버지한테 박상의 아버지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 에? 치치 데스까? 이렇게 말하면 정말 실례라는 거. 자, 오카상, 오카상. 그리고 우리 엄마는 하하, 하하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자, 여기 아이들이 있죠? 고도모, 고도모는 그냥 어린이도 말하지만 아이들, 그냥 이 자녀들을 또 말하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고도모. 자, 아들이에요. 무스코, 무스코. 딸은 무스메, 무스메. 자, 그리고 여기 웃고 있는 귀여운 애기는 아까짱, 아까짱. 짱은 원래 여자 애기한테 많이 붙이는데 뭐 어린 소녀한테도 붙이게 되죠. 아까는 빨갛다, 아까이에서 왔어요. 아까. 적자는 붉을 적자. 자, 아까는 빨강이기도 한데 애기가 태어나면 처음에 빨갛기 때문에 아까이. 태어났을 때 어, 낳아본 적 없지만 여러분 애기가 빨간 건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낳지 않았어도. 자, 아까짱, 빨간 아기 떠올리시면 되겠죠. 자, 시마이, 시마이 자매예요. 자매. 자, 언니는 오네상, 오네상. 마찬가지로 여러분 누나도 돼요. 우리나라는 호칭이 이런 데 좀 민감하지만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참고로 매상 우리는 일단 처음 만났을 때 나이를 좀 오픈하고 호칭을 정리하지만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누구상 누구상 하지. 그쵸? 언니 누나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친, 친 그런 친척이나 정말 나의 친, 친언니, 친누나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 우리 언니, 우리 누나는 아내, 아내라는 표현이 있다는 거. 자, 여동생이라는 표현도 따로 있어요. 우리도 여동생이라는 표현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어, 여동생아, 여동생아 일로 와 뭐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이모또, 이모또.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동생, 동생이라고 해도 되는데 일본은 구분해야 된다는 거.
자, 남자 형제예요. 兄弟, 兄弟, 형제. 참고로 姉妹도 있고 兄弟도 있는데 남매는 없어요. 그 다음에 남녀가 섞여 있으면 兄弟라고 쓰게 되고, 여러분 이렇게 姉妹라는 한자를 써놓고는 兄弟라고 읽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형제가 반드시 남자만 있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죠? 물론 기본적으로는 남자 형제만 말하긴 하지만 요거보다 姉妹보다는 兄弟가 조금 우선적으로 사용된다는 거. 자, お兄さん, お兄さん, 형, 오빠. 우리는 兄, 兄. 참고로 鬼 이러시면 안 돼요. 鬼는 요괴, 뭐 괴물, 뭐 이런 거죠. 남동생이에요. 弟, 弟. 자, 친구예요, 여러분. 자, 인간관계가 좀 넓어졌죠, 이제. 友達, 友達. 자, 참고로 友達는 한 명이라도 友達고 복수라도 友達예요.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복수는 たち를 붙이면 돼요. 私, 저, 私たち, 저희들, 子供, 어린이, 子供たち, 아이들 이런 식으로 복수를 할 때 たち를 붙이면 되는데 얘는 여기 이미 붙어 있어요. 물론 땡땡이 붙어 있긴 하지만 그래서 友達たち 이런 건 없어요. 그냥 友達는 복수라도 友達 참고로 가져가세요. 자, 여러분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이한 게 우리는 나이가 같은 거가 당연히 친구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렇진 않아요. 나이가 달라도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개념이 조금 다른데 정말 나이가 같은 걸 말하고 싶으면 이런 표현 쓰시면 돼요. 同い年, 同い年. 年는 해의 년자라서 같은, 같을 동자거든요. 같은 나이 이런 뜻이에요. 同い年, 同い年. 이런 표현도 있어요. 同級生, 同級生, 동급생, 같은 학급의 그런 친구 이런 뜻이죠. 자, 恋人, 恋人는 애인. 이거는 좋은 뜻이에요. 이건 나쁜 뜻 아니고. 자, 근데 나쁜 뜻도 있어요. 자, 불륜이에요. 愛人, 愛人. 한자 자체는, 한자 자체는 사랑할 애자, 나쁜 뜻이 아닌데 愛人 하면 불륜 상태예요. 참고로 이거 사전 찾아보시면 애인 이렇게만 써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함부로 쓰면은 백 퍼센트 나쁜 뜻이기 때문에, 그쵸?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夫婦, 夫婦, 부부. 자, 우리, 우리 남편이에요. 夫, 夫. 자, 우리 와이프, 妻, 妻. 제가 왜 우리를 체크해놨냐면, 자, 예를 들어서 길에서 마주친 거예요. 어?
아내분이신가요? 이런 거죠. 어, 바, 마주친 거요? 어, 아내분이세요? 그러니까 사모님이세요? 이런 거죠. 奥さんですか?奥さんですか? 이렇게 해야 되지. 妻ですか? 이러면 안 돼요. 마치거는 어, 마누라예요? 이렇게 되는 그 정도의 실수가 되기 때문에 妻랑 夫는 자기 거한테만 붙이세요. 자, 사모님이세요? 奥さんですか? 이렇게 마찬가지로 남편분이세요? ご主人,ご主人ですか? 이렇게 주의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일본어가 그게 어려워요. 그게 어렵다는 거. 자, 회사예요. 先輩,先輩, 선배. 자, 後輩, 장음이요. 後輩. 이거는 많이들 아시는데 이걸 또 모르시더라고요. 자, 이런 음흉한 아저씨가 자, 上司,上司, 상사. 여러분 이거 장음 처리하셔야 돼요. 上司,女子 장음 안 하면 여자 이런 뜻이 돼요. 여자 대학 뭐 그 다음에 뭐 여자 화장실 그럴 때 여자가 돼요. 자, 上司. 자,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上の人. 上가 위잖아요. 上の人 윗사람, 밑에 사람 下の人,下の人 아랫사람. 그쵸 여러분? 자, 물론 더 공부하면 무궁무진하게 많은 게 또 인간관계지만 여기까지만 아셔도 충분히 쓸 게 많을 거예요. また明日です.